철강의 도시 포항에서 펼쳐진 철과 예술의 만남. 가장 포항다운 예술제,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이 올해도 찾아왔습니다. 함께 구경 갈까요? 전국에서 유일하게 철을 소재로 한 예술제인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 설레는 마음으로 전시장을 찾았습니다.
자, 가을이 오면 포항에서는 낭만을 즐기셔야 됩니다. 바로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이라는 낭만이 기다리고 있지요. 그 낭만은 이분에게 소개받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술감독님.
예, 반갑습니다. 박삼철입니다.
예, 올해도 어김없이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이 우리 많은 시민분들을 만나게 됐는데요.
네네.
올해는 조금 더 특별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소개 좀 해주세요.
철 예술만이 아니라 우리 철로 사는 포항 삶이 아름답다라는 것을 표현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철의 인문성을 담는 전시를 동빈문화창고에서 하고요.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쭉 보아오셨던 철예술의 best of best를 뽑아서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빛과 쇠를 주제로 한 이공이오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 버려진 배관이나 쓸 수 없게 된 쇠 등을 멋진 작품으로 재탄생시켰는데요. 작가는 무엇을 전하고 싶었을까요?
버려진 재료, 그러니까 쓸모를 다한 재료를 가지고 새 생명을 불어넣었던 작품을 만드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이거는 어떤 쓸모를 위해서 용접을 했다가 다시 떼어내요. 그러면 그 떼어낸 자국들이 매번 달라져요. 그 지나온 과정들의 흔적들이 이 안에 닥지닥지 붙어 있어요. 그것을 형상화시킨 다시 재조립해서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그동안 철 소재의 조각품이 중심이었지만 오랜 장르가 다양해졌습니다. 특히 포항의 삶에 철학적 사유를 더한 작품이 눈길을 끄네요.
제가 책 제목을 난 쇠랑 함께 포항에서 살았네 이렇게 붙였는데요. 말 그대로 포항에서 열심히 사셨던 삶을 담은 인터뷰집입니다. 다섯 분의 포항제철에서의 오십 년, 음. 포항제철에 다니시는 남편 때문에 포항으로 삶의 자리를 옮기신 주부 두 분, 그 다섯 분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제철 노동자와 그 가족의 이야기까지 철의 도시 포항의 향기가 올해 전시에 스며 있습니다.
예술가가 꿈을 꾸고 철강기업이 실현하는 프로젝트도 함께 열렸습니다. 기술과 예술의 하모니, 예술가와 기업의 협업. 와, 정말 멋지죠?
저희가 눈에 보기만 하더라도 평소에 저희가 길거리에서 건축 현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재료들이거든요.
네네.
누가 어떻게 이렇게 한 거예요?
조각가 이웅배 선생이 포항의 대표 제품을 가지고 만든 예술의 구상 제안입니다. 현대 미술적인 표정들이 도시의 풍경으로 제시된다 그러면 시민들이 걸어다니는 발걸음이나 도시의 이정 역할을 좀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기술과 예술이 만나서 구현할 수 있는 좋은 샘플을 실제로 모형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에서 놓칠 수 없는 즐거움이 또 있습니다. 직접 철 예술가가 되어보는 철철 공작소 체험. 우와, 재밌겠죠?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요, 어른들도 그렇고 한눈으로 집중을 하고 있어요. 우리 작가님의 지도 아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지금 뭔가 체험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어떤 거예요?
주제에 맞춰서 마련한 금속 위에 그림을 그리고 종이 위에 찍는 프로세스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이들이 함께하는 걸 보니 오늘 체험만큼은 가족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로 보입니다.
네네.
그러면은 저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요.
저를 좀 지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철철 공작소의 미션은 동판화 만들기. 자, 모두 준비됐죠?
아저씨 좀 도와줘요. 나 잘 못해.
동판화 만들기 첫 번째 단계는 원하는 그림을 그리는 건데요. 영석 리포터가 선택한 그림은 과연?
포항의 상징이자 스틸아트 페스티벌이 열리는 영일대에 사람들이 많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일대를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예술혼을 불태우는 영석 리포터와 그를 지켜보는 짝꿍.
어, 다 따라 그리셨어요?
어, 다 있지. 괜찮은 것 같아? 응, 그 다음에는.
다 따라 그리셨으면은 그냥 이렇게 펴셔가지고 이거 떼시고
응. 아, 오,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다음에 여기 있는 거 있죠?
응, 응.
이거 다 이걸로 다시 따라 그리시면
이거로? 어, 저기, 고마워. 어. 아저씨 뭐 그린 것 같아?
영일대요.
아, 그렇지.
말한 거 다 드러났.
아, 그랬어? <laughs>
동판을 긁어 그림을 그리고 희석된 산에 담가 형태를 부식시킵니다. 오목판화처럼 변한 동판 표면에 잉크를 골고루 발라주고요. 마지막으로 종이에 조심스레 찍어냅니다.
짜잔! 동판화 만들기 대성공이네요.
야, 제가 사실 막손이거든요. 저의 막손이 여러 작가님들의 도움에 대해서 제가 그럴싸한 <laughs> 작품이 나왔습니다. 제가 뭐 그린 건지 아시겠죠?
네, 너무 훌륭해요.
예.
아, 훌륭합니다.
<laughs> 어, 기계적인 답변을 지금 판화처럼 찍어낸 답변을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심. 네, 아주 아주 가슴 깊음 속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작품 훌륭해요.
이공이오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의 즐거움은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계속됩니다. 십삼 년간 이어진 스틸아트 페스티벌의 작품들 중 올해의 작가 열네 명의 작품을 전시 중입니다.
자, 오늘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해마다 새로움과 특별함을 더하는 철의 축제가 올해는 예술과 기술, 거기에 포항의 역사와 포항 사람들의 이야기까지 담뿍 담아냈습니다. 가을하면 역시 낭만의 계절이죠. 철의 낭만, 예술의 낭만을 포항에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구일까지 열리는 이공이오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 놓치면 일 년을 기다려야 하니까요. 어서 어서 포항으로 출발하세요.